지나고 봄날이 찾아왔습니다. 봄날이 되면 얼었던 땅이 녹고 그 얼었던 땅에서 새싹이 올라오고 매화나무에도 꽃이 하얗게 피고 어떤 매화는 붉게 아름답게 꽃이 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백꽃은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 처녀가 하얀 예쁜 한복을 입은 것처럼 아름다운 봉우리가 우리의 눈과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활짝 핀 벚꽃을, 벚꽃을 보면서 어떠했나요? 이 아름다운 벚꽃을 보면서 아름다운 이 자연의 놀라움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늘과 내일 비가 내린다는 겁니다. 기대하고 시간을 내어서 벚꽃 구경을 가려고 했는데 꽃잎이 비가 비로 인해 꽃잎이 떨어지는 것을 생각하니 참으로 마음이 슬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연은 우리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필 때가 되면 꽃이 아름답게 이 세상을 물들고 질 때가 되면 쓸쓸히 퇴장하는 것입니다. 이제 봄이 지나가면 맛있는 과일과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여름이 찾아오고 여름이 지나면 온통 온 산에 꽃물이 드는 가을이 올 것이며 가을이 지나면 새하얀 눈과 겨울 철새, 철새를 보는 겨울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대자연은 우리의 마음에 소중한, 소중한 기억으로 잘 간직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 시인도 대자연에 피고 꽃이 피고 지는 대자연의 섭리를 아는 것처럼 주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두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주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있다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바로 말씀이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이 바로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이신 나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에 모시면 우리는 죄에서 자유하게 되며 죄가 씻어지는 것이요 죄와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마음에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변화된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지 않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믿지만 너무나 쉽게 세상으로 나아가곤 합니다. 세상의 것을 추구합니다. 세상을 좋아합니다. 왜 그런가요? 말씀으로 기준을 삼지 않고 사람의 판단과 사람의 생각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기 때문입니다. 나의 뜻이, 나의 생각이 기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됩니다. 나의 주님의 뜻을 나의 삶의 기준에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요? 주님의 기준은 너무나 높기 때문입니다. 너무 이상적입니다. 너무나 높습니다. 세상은 성공을 원하지만 말씀은 실패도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행복을 원하지만 말씀은 고난도 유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지라고 합니다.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의 삶을 살기 전에 다른 이의 삶을 돌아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의 눈에 보기에는 기준이 너무 높아 보입니다. 너무나 이상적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사람은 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얼마나 나의 삶에 유익이 되고 복이 되는지, 이 말씀이 내 안에 있기에 내가 이렇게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노라 말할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있기에 모든 것을 참고 견디며 살아갑니다.
이 참고 견딤이, 이 어려운 삶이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주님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삶의 모든 여정이 행복하고 즐거운 것입니다. 이런 삶이 바로 은혜를 받은 자의 삶입니다. 은혜가 임하면 주를 위해 사는 일이 쉬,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사는 삶보다, 삶보다 더 유익하고 소중한 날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있는 자들은 세상의 금은보화 세상의 명예를 다 얻은 자보다 더 행복해하며 기뻐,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의 모습을 보면 그의 입술에 찬양이 흐릅니다. 그의 눈에는 이 자연을 보면서 이 자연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주님과 늘 동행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늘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하여 그의 삶은 주님이 그의 삶을 인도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으며 좌우의 날선 어떠한 검보다 예리하다 말씀하시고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내 마음에 모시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보, 보게 됩니다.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자, 자들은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 주의 율법의 놀라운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를, 사단을 밟는 것을, 짓밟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요, 죄의 사슬이 끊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 돌아온 탕자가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모셨나요? 나의 삶을 움직이시는 주님을 만나고 계신가요? 그럼 어떻게 하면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둘 수 있을까요? 첫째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사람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모시는 자, 복 있는 자인 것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늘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를, 은혜가, 은혜를 잊지, 잊어지지 않도록, 구원의 은혜가 떠나지 않도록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말씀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묵상하는 것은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요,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것이며, 말씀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즉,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생각과 판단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기준, 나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기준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두려워하며 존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경박스럽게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예배 오는데 추리닝 입고 슬리퍼 신고 오는 것은 아닙니다. 추리닝 입고 슬리퍼 신고 오는 곳이 아닙니다. 찬양을 부를 때 찬양을 부르는 것이지 뽕짝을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경박하게 춤을 추는 것이, 것도 안 됩니다. 주님 앞에 나아올 때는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앞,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 나아갈 때는 예의를 갖추며 존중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늘나라 천군 천사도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며 즐거이 찬양을 부르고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겸손입니다. 나는 부족한 죄인입니다. 나는 너무나 부족하여 주님을 볼 낯짝이 없습니다. 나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들도 눈물을 뚝뚝 흘리며 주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떠했나요? 주의 말씀이 내 심령에 새겨지지 않으셨나요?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심겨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전심으로 주를 찾아야 합니다. 이 시인처럼 전심으로 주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전심으로 주를 찾는 것은 온 마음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에 빠진 사람이 온 힘을 다해 살려달라 소리치며 온 힘을 다해 수영을 하는 것처럼 아무 소리도 지르지 않고 온 힘을 다해 헤엄치지 않는다면 빠져 죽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주님을 찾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온 마음과 뜻을 다해 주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찾기 위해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처럼 주일뿐만 아니라 수요일에도 나와 예배 드리는 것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꾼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사슴이 목이 말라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주님을 전심으로 간절히 찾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얼마나 주를 찾고 계시나요? 주님은 나의 삶에 어디에 있나요? 마음의 중심에 계신가요? 아니면 주님이 나의 마음의 변두리에 계시나요? 마음을, 말씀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눈이 열리고 주의 놀라운 것을 보게 되며 주의 뜻이 나의 뜻이 되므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